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렇게 하죠. 명령 확인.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대기 중. 자, 가자, 가자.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끝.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사령관님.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대기 중. 좋았어. 자, 가자, 가자.
작업 끝.
전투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작업 끝.
사령관님, 한바탕 놀아볼까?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만 내리십시오. 한바탕 놀아볼까?
예, 대장님.
좋았어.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부속 건물 완성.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목표 설정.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완료.
목표 설정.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업 끝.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에스씨비 준비 완료.
기꺼이. 문제 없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작업 끝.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연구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못 치겠는데요. 뭔가 있어요. 예, 대장님.
사령관님,
작업 끝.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전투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끝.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작업 끝.
기꺼이.
듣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예, 대장님. 작업 끝. 확인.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끝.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준비 끝났습니다.
아군이
명령을
명령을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리시죠.
내려주십시오.
부속 건물 완성.
작업 그렇게 하죠. 거긴 못 치겠는데요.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거긴 못 치겠는데요. 뭔가 있어요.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목표 위치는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준비 끝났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갑니다. 전진 앞으로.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업 끝.
목표 위치는
작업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끝. 에스씨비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기꺼이.
업그레이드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전진 앞으로.
작업 끝.
기꺼이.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시겠는데요. 예, 대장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위치는 전진 앞으로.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작업 끝. 작업 끝.
기꺼이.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업 끝.
목표 설정. 목표 설정. 문제 없습니다. 목표 설정.
에스씨비 준비 완료.
기꺼이.
작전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설정.
명령을 내리시죠.
갑니다. 이동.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끝. 명령 확인. 작업 끝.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준비 끝났습니다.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이동.
작업 끝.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갑니다.
예, 대장님. 작업 끝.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준비 끝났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갑니다.
이 새끼야.
기꺼이.
또라이 새끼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작업 끝.
갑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목표 설정.
예, 대장님. 작업 끝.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예, 대장님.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작업 끝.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목표 설정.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이동.
어와,
전진 앞으로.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어와, 다 덤벼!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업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명령 확인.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부속 건물 완성.
예, 대장님.
갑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예, 뭔가 있어요. 거긴 못 치겠는데요.
골리앗 가도.
예,
골리앗 가도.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목표 설정.
통신 개시.
작업 끝.
확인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설정.
시스템 작동 중. 확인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골리앗 가도.
탐사 준비 완료.
시스템 작동 중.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어와,
명령을 내리시죠.
말씀하시죠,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끝. 예, 대장님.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연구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예, 대장님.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골리앗 가도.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명령 확인. 작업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무선 교신기 가동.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업 끝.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골리앗 가동. 확인했다 본부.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시스템 작동 중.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작업 끝. 작업 끝. 작업 끝.
시스템 작동 중.
준비 끝났습니다.
확인 완료.
작업 끝. 좋아, 다 덤벼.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마누라 본부.
작전 준비 완료.
시스템 작동 중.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준비 끝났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만 내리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작업 끝.
갑니다.
아, 반갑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통신 개시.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 반갑습니다.
목표 설정.
사령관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무선 교신기 가동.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목표 위치는
무선 교신기 가동.
완료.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무선 교신기 가동.
목표 위치는 기꺼이.
무선 교신기 가동.
목표 위치는
무선 교신기 가동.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갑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시스템 작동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완성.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무선 교신기 가동.
갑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갑니다.
통신 개시.
갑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스템 작동 중.
목표 설정. 갑니다.
통신 개시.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무선 교신기 가동.
듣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무선 교신기 가동.
목표 위치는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갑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마누라 본부.
목표 위치는
시스템 작동 중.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명령을
무선
있습니다.
내려주십시오.
교신기 가동.
출동합니다.
목표 위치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통신 개시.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부속 건물 완성.
목표 설정.
마누라 본부.
이동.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무선 교신기 가동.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완료.
이동.
문제 없습니다.
목표 설정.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골리앗 가도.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골리앗 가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골리앗 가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갑니다.
골리앗 가도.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마누라 본부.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골리앗 가도.
예, 대장님.
골리앗 가도. 골리앗 가도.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골리앗 가도.
에스씨비 준비 완료.
시스템 작동 중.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통신 개시. 무선 교신기 가동. 목표 확인 완료. 골리앗 가도. 확인했다 본부. 골리앗 가도.
듣고 있습니다.
마누라 본부.
그렇게 하죠.
마누라 본부.
작전 준비 완료.
통신 개시.
듣고 있습니다.
시스템 작동 중. 통신 개시. 골리앗 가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돌
무선 교신기 가동. 시스템 작동 중. 무선 교신기 가동.
나가라.
확인 완료.
나가라.
수신 완료. 통신 개시. 목표 확인 완료. 시스템 작동 중. 무선 교신기 가동. 확인했다 본부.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확인 완료.
듣고 있습니다.
골리앗 가도. 골리앗 가도.
목표 위치는
보스 병신 새끼야.
골리앗 가도. 확인 완료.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새끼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스템 작동 중. 목표 확인 완료.
작업 끝.
확인했다 본부. 골리앗 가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통신 개시.
업그레이드 완료. 완료.
시스템 작동 중. 마누라 본부. 무선 교신기 가동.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마누라 본부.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골리앗 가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시스템 작동 중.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통신 개시. 마누라 본부. 통신 개시. 골리앗 가도. 수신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마누라 본부. 확인했다 본부. 무선 교신기 가동.
작전 준비 완료.
시스템 작동 중.
에스씨비 준비 완료.
마누라 본부. 통신 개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마누라 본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마누라 본부. 확인했다 본부. 수신 완료. 확인 완료. 시스템 작동 중. 마누라 본부. 무선 교신기 가동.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마누라 본부. 무선 교신기 가동. 통신 개시. 확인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통신 개시.
아, 빨리 나가, 이 새끼야.
명령을 주십시오.
거긴 못 치겠는데요.
마누라 본부.
무슨.
확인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뭐랄까요?
시키는 줄 알고, 병신 새끼가.
준비 끝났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신박한 거니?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끝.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골리앗 가도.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문제 없습니다.
골리앗 가도.
에스씨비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갑니다.
예.
목표 위치는 갑니다.
시스템 작동 중.
부속 건물 완성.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목표 설정.
통신 개시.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목표 설정.
시스템 작동 중.
목표 위치는
무선 교신기 가동.
있습니다.
목표 설정.
시스템 작동 중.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설정.
시스템 작동 중.
갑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목표 설정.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완료.
좋아, 다 덤벼!
작업 끝, 작업 끝.
목표 설정.
무선 교신기 가동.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통신 개시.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설정.
무선 교신기 가동.
화면 잡혔습니다.
골리앗 가동.
시작합니다.
목표 설정.
통신 개시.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무선
아군이
내려주십시오.
교신기
공격받고
명령을
가동.
있습니다.
내리시죠.
골리앗 가동.
뭐랄까요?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주십시오.
골리앗 가동.
목표 위치는
에스씨비 준비 완료.
뭐랄까요?
기꺼이.
계획 있으십니까?
목표 설정.
예.
문제 없습니다.
뭐랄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마누라 본부.
뭐랄까요?
목표 설정.
예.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에스씨비 준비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준비
뭐랄까요?
마누라 본부.
끝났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목표 설정.
대장님.
목표
골리앗 가동.
예.
위치는
작전 준비 완료.
계획
갑니다.
골리앗 가동.
있으십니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랄까요? 문제 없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에스씨비 준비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설정. 목표 설정.
예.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예.
골리앗 가동.
이동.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기꺼이.
계획 있으십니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확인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갑니다.
반갑습니다. 사령관. 말씀하시죠, 대장님.
골리앗 가도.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골리앗 가도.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대장님. 바로
골리앗 가도.
설정.
아군이 공격받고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무선 교신기 가도.
계획 있으십니까?
명령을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무선 교신기 가도.
갑니다.
확인했다 본부. 목표 확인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목표 설정.
골리앗 가도.
말씀하시죠, 대장님.
가라, 가라, 가라.
계획 있으십니까?
골리앗.